똑같은 일상 지겨워 갇힌 생각 너무 쉬워. Fuck on my zone, just let me do my thing. 비트에 맞춰서 let me do my dance like one two step right to the left. 그래 그렇게 한번 따라해볼래. 인생이 뭔데 왜 진지해. 한번 사는 거 그냥 해볼래.
저는 오늘 회사에서 미팅하고 그리고 릴스 몇 개 찍으려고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일단 다 샀으니 let's go!
We got the sauce, eh? So we got the what? So we got the sauce, eh? Bitch, I am the sauce. Like whoa, goddamn, you got sauce up on your face. Like whoa, goddamn, you got sauce up on your face. You got nothing on your plate. While my family just hate, why you always tryna hate? I'm just tryna be the great.
Bitch, I be the boss. Hey, walk into your office with no fucks. Yeah, I'm rocking Bathing Ape, check the sauce. If we ain't talking money, why we talk? Why would we talk? Bitch, I'm the boss.
네, 일단 릴스 촬영은 다 했고 회사로 가서, 아니다, 잠깐 좀 쉬다가 회사로 갈게요. 제가 릴스 좀 잘 찍지 않나요, 여러분? 칭찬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뭔가 회사 출근 브이로그 같아서 좀 시-, 신박한데요? 안녕하십니까. 아, 그리고 여기 우리 형들도 있습니다. 가방 안에는 책 맥북에 있습니다. 찍었던 릴스를 몇 개 좀 편집을 할게요. 이따가 미팅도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나름 그래도 영화과입니다. 편집을 좀 해요. 고생하세요. 이뻤어요. 아, 윤정이 왔다고 해서 어, 저기 저기 와 있습니다. <laughs> 응?
왔어?
왜 왔어요?
나? 보고 싶어서 왔지.
그래요?
끝났어?
네, 끝났어요. 오늘 뭐 미팅도 다 하고.
잘했어? 뭐 했어 오늘?
그럼요. 미팅요? 그냥 뭐 앞으로 뭐 찍을 거 회의하고 남는 시간 릴스도 좀 찍고.
뭐 바로 집에 가야 돼?
아니 뭐 시간 있죠. 형은요?
나는 없지.
그래요?
<laughs> 좀 걸을까?
<laughs> 아 진짜?
근데 비가 와가지고 우산 없지?
네. 아 우선요? 어?
내가 있지롱. <laughs>
아 뭐 없어도 되네요 그러면.
가자. 아, 이거 찍는 거야 계속?
가시죠. 아, 예, 끌, 끌까요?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시죠. 네, 이건, 아니.
안녕하세요, 윤재입니다. <laughs>
<laughs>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You.
<laughs> 아, it's me?
Yeah, you.
아, it's me? 그거, 그거 뭐야? 그대요. 이런 말 누구한테 배웠어?
그대요.
<laughs> 그럼 손잡을까?
돈요?
어?
그걸 이제 얘기해요?
어? <laughs> 뭐라고?
그걸 이제 얘기해요?
<laughs> 미안.
빨리 가시죠.
어, 아, 동건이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laughs>
아, 빨리 좀 주시지.
쉬운 캐릭터가 아니었네? 아, 어, 뭐야, 설레게.
십자야. <laughs> 그럼요. 차는 조심해야지.
차 온다고 땡기는 거야? <laughs> 어, 좀 설렜다.
어때? 좀 박력 좀 있어요?
어, 약간 발령이 있는데? 발력? 박력?
발, 발력?
<laughs>
박력.
아, 미치겠다.
음.
좀 많이 시킨 것 같다.
그쵸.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laughs> 먹자. 나 이거 많이 좋더라.
음. 이게 왜 뭔가 씹을수록 달달하네요.
응, 맛있어.
난 난이 좋아. 난 너가 좋아.
미쳤나봐.
<laughs> 여기 묻었어요.
닦아줘.
음.
저 여기서 이제 타면 돼요.
응? 아, 여기야?
네.
음, 아쉽다. <laughs> 가지 마라.
아, 그럴까요?
그럴까?
가지 말까?
가지 말까?
전 좋아요.
<laughs> 안 돼, 해야 돼.
<laughs> 추워.
일은 일이잖아. 알았어, 연락할게.
네.
이거 우산 없잖아, 들고 가.
그럼 형은요?
나도 사면 돼. 앞에 편의점 있더라.
그래요? 그럼 감사히 받겠습니다. 갈게. 네.
전화할게.
네, 조심히 가세요.
음. <laughs>
음. 음. 뭘?
갈게.
<laughs> 네?
전화할게.
네.
들어가, 괜찮아. 들어가.
네.
갈게.
네. 조심해요.
가, 가.
조심. 앞에 차, 앞에 차. 조심. 어, 조심하세요. 조심.
맘으로 바라봐준다면 오, 나.